안녕하세요. 소곤소곤 라이브입니다. 오늘 소곤소곤 라이브 라디오 소라라 세 번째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번에는 기타를 가지고 찬양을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오늘은 그냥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으로 채워보고 싶어서 조금 다른 포맷으로 찾아와 봤어요. 오늘은 저의 일상에 대해서, 일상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일상을 살고 계시죠? 루틴을 가지고 계실 텐데 루틴이 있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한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러분들도 어떤 루틴을 가지고 또 살고 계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더 건강하고 또 행복한 루틴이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오늘 루틴 중에 아침 루틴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저녁 루틴은 다른 시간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단 6시 40분쯤 기상을 해요. 이때 일어나서 세수하고 양치를 하고 가볍게 준비를 한 다음에 보통 이제 성경을 한 3장 정도 읽기도 하고, 아니면 전날 못 쓴 일기를 마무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메시지 같은 거 확인하기도 하고, 양치하고 세수하고 준비하고 이제 보통 제가 식탁에 앉아서 이런 것들을 하는데 잠시 기도를 해요. <laughs> 아주 잠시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7시가 되면은 아침 암송 줌 모임에 들어갑니다. 줌 모임에 들어가서 한 40분 정도 말씀 암송을 하고 나눔을 하고 기도를 해요. 이제 유니게 암송학교라는 규장에서 하는 갓피플, 규장 갓피플에서 하는 암송학교가 있는데 여기에 수료하신 분들 함께 모여서 암송을 하고 있어요. 한 3년 정도, 3년 넘은 것 같아요. 이 시간에 계속 하고 있고, 금요일에는 이제 인도도 하고 있어서 그렇게 준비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7시 40분이 되면 신랑이 이제 출근 준비를 이제 거의 다 했을 때예요. 제가 이제 아침 도시락을 싸줍니다. 아침 도시락을 싸주는 이유는 이제 아침을 먹고 간 때가 있었는데 지하철 타고 가다가 이제 불상사가 이제 생길 때가 있어가지고 화장실 급히 가고 싶은 그런 상황이 생길 때가 있어서 아침 도시락을 싸주면 이제 직장에 가서 먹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저도 제가 먹을 아침 아주 간단하게 과일이나 야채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신랑이 한 7시 50분쯤 이제 출발하면 이제 배웅을 하고 이제 저의 이제 루틴 시간을 또 쭉 이어서 가져요. 보통 이때 이제 성경을 다 못 읽었으면 이때 이제 성경을 읽기도 하고 이제 제가 예수동행일기라는 거를 쓰는데 예수동행일기를 방장으로 섬기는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이거에 이제 댓글을 다는 거를 이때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예수동행일기를 이제 감사일기로 쓰는데 감사일기를 아침부터 시작을 해요. 아침. 그래서 오늘도 감사합니다로 시작해서 감사일기를 미리 쓰고 중간중간에도 계속 감사일기를 씁니다. 그리고 감사일기를 쓴 다음에 이제 마더와이즈라는 걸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책 나눔 모임이 또 있는데 뭘 많이 하네요. 이것도 이제 암송방에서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책 나눔 모임이 있어서 그날의 분량, 마더와이즈 분량을 하고 이거를 이제 단톡에 이제 올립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한 8시 반에서 한 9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집안일을 이제 하는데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그리고 제가 요즘 꽂혀있는 비움도 하는데 요거는 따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지금 예수동행 일기 이야기도 좀 따로 나누고 싶고, 우리 윤희기의 암송에 대해서도 따로 나누고 싶고, 여러 가지 자세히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요거는 따로 또 얘기를 나누기로 하고, 이렇게 해서 집안일을 이제 하고 한 10시, 10시 반 정도 되면은 이제 좀 쉬어요. <laughs> 이때 잠시 눈을 붙이기도 하고, 네. 어쨌든 좀 쉬는 시간을 가집니다. 안 쉴 때도 있고, 뭔가 쭉 움직일 때도 있고, 이때 아주 가끔이지만 운동을 가기도 해요. 그게 목표긴 해요. 어쨌든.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오후 일과로 이제 넘어갑니다. 점심도 먹고, 점심 준비해서 점심도 먹고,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출근 준비하고, 네. 제 일과 관련해서는 또 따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라라는 일상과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루틴이 있으면 시간을 어쨌든 좀 짜임새 있게 쓰게 되는 것 같고, 내가 뭘 했는지 좀 하루하루 돌아볼 때 흐름이 좀 생겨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오늘 이거를 하지 못했구나. 아, 이거를 이런 시간으로 때로는 뭐 길게 할 수도 있고, 때로는 좀 더 딥하게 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어떤 날은 집안일을 되게 긴 시간 동안 할 때가 있어요. 어떤 날은 이제 책 나눔과 관련된 거를 좀 풍성하게 하게 될 때도 있고, 일기를 아침부터 좀 길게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내가 그때그때 집중하게 되는 것도 보여지고, 아, 내가 하루를 이렇게 보내고 있구나. 오늘은 어제와 좀 이런 부분이 좀 달랐구나. 이런 것도 루틴과 기준이 있으니까 좀 감지를 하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MBTI 완전 대문자 P여가지고 막 되게 이거를 고정값으로 막 옥죄어서 하는 거는 제가 답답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모이는 시간이 있고 그 하는 타이밍이 이렇게 잡히고 하다 보니까 요대로 많이 흘러가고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의 완급 조절은 그때그때 좀 다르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느새 또 10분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좀 더 짧게 하고 싶은데 길어지네요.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일상은 어떤지 또 궁금해집니다. 아침에 또 행복하게 또 재밌게, 저는 또 재미가 없으면은 잘 안 하게 되는 게 있어서 다 재밌어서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특히 집안일 재밌게 하는 팁 제가 나중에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상 행복하게 지내시고 또 이 라디오를 지금은 많이 들으시진 않는 것 같지만 <laughs> 어느 타이밍에 듣던 조금 더 행복하고 즐거운 또 일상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네, 또 만나요. 안녕.